30분 이상 담가놓고 그 다음에 물맞댐을 위해서 바가지에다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물을 떠서 이렇게 한 컵 정도 넣어주고 한 10분 정도 지켜봤다가 고기들이 특별한 이상이 없다 그러면은 한 컵 정도 더 넣어주고 이제 고기 풀어줄 거예요.
아,
지금 보면 이렇게 물을 넣었을 때 애들이 살짝 이렇게 좀 뜨잖아요. 그러니까 쇼크가 가면은 입수하자마자 바로 바닥으로 떨어져 버려요.
바닥으로.
근데 한번 쇼크 먹은 고기는 다시 기운을 못 차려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상태를 조금 볼게요. 어떤지. 다 지금 여기 넣어놓은 것들은 30분 이상 된 애들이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여기가 검역항이니까 그냥 여기 들어온 물을 그냥 풀어서 여기다 수조에다 넣지만, 개인들은 여기 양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절대로 이 물을 그대로 넣으면 안 돼요. 그리고 물맞댐이 끝나면 고기만 싹 건져가지고 여기다 본수조에다 넣어주셔야 돼요.
음, 아, 봉지에 있는 물을 섞으면 안 된다.
네, 봉지에 있는 물에는 약을 타는 확률이 높거든요. 수족관에서 보면은. 우리 같은 경우에는 분수조에는 약을 안 타지만 보통 고기항에는 무조건 수족관에서는 약을 탈 수밖에 없어요. 한 마리라도 안 좋은 애가 들어오게 되면 전체 전멸을 하니까 이렇게 해서 물을 적당히 넣어주고 조금 얘는 지켜볼게요.
살려야 되니까.